반갑습니다. 키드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세븐나이츠라는 게임입니다. 일단 제가 음 이제 저는 오늘 각성 선택권을 줍니다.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네, 각성 선택권을 꼭 줍니다. 그래서 각성 선택권을 네, 받으면 추천해드리는 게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스킬을 보고 보죠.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자, 잘 보세요. 이걸 꾹 눌러보면 방어력이 가장 높은 적군에게 한 명이 현재 생명력을 일로 만듭니다. 이게 이, 이 스킬을 쓰잖아요? 때리자면 이렇게 땡 하면 피가 이 남아요. 그럼 기본스킬 한 대 딱 때리면 끝이에요. 근데 이거는 자, 이렇게 딱 써서 다섯 명의 전체에 대, 전체당 한 이천 데미지 정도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 더 대박이에요.
나의 환영이 나타나라.
옆에 또 그림자 리가, 리랑 비슷한 애가 생기는데 얘 두 명이 생겨요. 두 명. 어우, 대단하죠. 어우, 대박이죠. 두 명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두 명이 있어서 또 패도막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파 또 그 다음에 또 일반 공격할 수 있고 치명타 공격 이렇게 하고, 그리고 구상 선택권을 또 줍니다. 저는 삼십팔 레벨로 초월했죠. 또 아유, 천도 많이 치네. 또 여러분 추천할 게 있죠. 도감에 들어가 보시면 스페셜이 있는데 세나 선택권 드립니다. 저는 각성 크리스 만들기 위해 크리스를 골랐지만 델론즈가 세븐나이츠 중에서 제일 좋아요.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나를 따르라.
그 다음에 네, 크리스겠죠. 다크나이츠 새로 생긴 신규 캐릭터입니다.
실험 성공.
또 어... 얘도 마크로 착용했거든요.
내 창은 바람과 같이 멋있구만.
조용한 진행도 그렇고 저는 또 자, 이제 에반 저의 에반
어둠의 힘을 더욱 수행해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게 저의 루디 서버의 진짜 모드입니다. 저는 처음에 리를 각성시켰고 세이, 리아,
전멸 완료.
루, 그 다음에
자,
소이와 그 다음 에반, 에반 선택권을 얻었습니다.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그 에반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 왜냐하면 에반이 생각해보니까 엄청 세더라고요. 와, 진짜 나 막 진짜 에반이 후회됐어요. 이렇게 세, 세던 게 아우 진짜. 어? 잠시만요 여러분. 초월! 초월 대장! 초월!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와! 와우 초월!
와, 초월 기모띠. 와, 핵기모띠다. 와. 와, 여러분 대박. 와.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뭐지 이거 근데? 전용 장비. 아. 어우, 진짜 대단하네. 여러분, 제 진짜 계정을 보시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더욱 수행해야.
일리와 소위, 니아, 세인, 룩, 에반, 그 다음 혁명단 라이언, 그 다음 구사방 레오, 그리고 루디, 카린, 델론즈, 루디, 스니퍼, 크리스, 사왕 린, 사왕 여포, 사왕 손오공, 스파이크, 세나, 사왕 에이스, 또 세나,
어리석.
귀족처럼 와!
마첼, 헬렌이랑 각성을 있죠.
내 방패! 승리의 맹!
아리엘도 각성을 시킬 수 있죠. 이걸로 또 이걸로 초월을 시켜야겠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풍연 각성시킬 수 있겠죠.
더 이상 지지.
네, 이 정도 있습니다. 자, 일로 초월시킬 수 있습니다.
승리.
아마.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추천하는 겁니다. 자, 도감에 들어가서 추천하는 걸 말해드리겠습니다. 진영을 짜야겠죠? 이쯤에 잘 해드려볼게요.
어리.
이 팀 진영 선택해서 보호진영. 난 진영은 보호진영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단 룩 이게 있는데 팀 배치를 딱 뒤에다 딱 해놓고 이게 보호 그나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에반이 방어형이잖아요.
더욱 수행해.
에반으로 이렇게 탁 막아주고 공격력. 어. 자, 세인으로 이제 여기를 이렇게 탁 해주면 막아주겠죠. 그 다음에 리를 이렇게 딱 놔두고, 그 다음에
더욱 어리석.
우리가
니아를 여기다가, 니아를 제가 쓰레기인데 왜 넣냐면은 그
우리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지.
감전 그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진영을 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얍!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자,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내가 지킨다.
싸보죠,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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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제가 지는 사람에게 싸보죠.
대전 영웅관리. 아까 제가 말했듯이 가보도록 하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
우리가 함께라면
그치. 여기. 자, 싸우러 고고. 이, 이분, 이 형은 엄청 세기 때문에
섬멸 완료.
제가 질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어휴, 이 형. 여기는 개쓰레기인 게. 아, 나. 아, 나이스, 나이스. 우와! 와, 에반이 이렇게 바로 죽는 이유는 이게 센 사십일이 개세거든요? 이게 센 삼십이인데 지금 삼십이인데. 와, 센 개세네. 이렇게 센 셀 몰랐어요. 와, 센 개세네. 취향도 이렇게 막아주죠. 와, 근데 와, 진짜 소름 돋는다.
볼트!
우와, 개소름 돋. 우와, 루도 뒤졌어.
부탁한다.
와, 이거 너무 심각한데?
자, 가자. 외전의 힘을!
내가 초등학교 눌렀구나. 아, 진 걸로 하겠습니다. 개빡치네. 아이고, 개세네. 우와!
섬멸 완료.
각성 몇 개? 에! 잠시만! 미쳤네, 씨.
덤벼볼. 나를 따르라. 갈기갈기 찢어주지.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편지가 왔나 봐요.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따란단 따라르 따라르. 네, 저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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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릴. 설마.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쩐다 방금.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에반이 개똥 쓰레기. 자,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